자, 오늘 또 열심히 우리 팬분들이 응원해 주셨는데 인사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문승원입니다.
아, 오늘 또 육 이닝 무실점, 아, 깔끔합니다. 승리 소감 어떠실까요?
아, 엔씨한테 좀 약했는데 예, 문학에서 이겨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
야, 좋습니다. 오늘 또 타자 쪽에서도 너무나도 잘 쳐주시고 점수도 많이 냈어요. 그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을까요?
어, 점수 안 줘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. 네.
오늘 그러면 타자 중에 아, 제일 아, 고맙다라는 생각이 들었단 들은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? 뭐 다 고맙겠지만 한 명 굳이 꼽자면.
어, 어, 기억 안 나요.
아, 그냥 기억 안 나. <laughs> 아, 다 고마웠으니까. 아, 그 지금 우리 투수 쪽에서 너무나 잘 던져주고 있고 우리 투수 쪽에서는 요즘 분위기가 어떨까요?
아, 팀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뭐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 정도의 느낌이라면은 앞으로 우리 문승원 선수 개인적인 목표, 뭐 승이라든지 개인적인 목표가 있을까요?
아, 개인적인 목표는 항상 예, 좋은 게임 하는 게 목표고 또 이렇게 오늘처럼 많이 더 많이 와주셔가지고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 더 좋은 결과 있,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어, 어, 죄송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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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, 잠깐, 아, 잠깐만. 아, 저, 저, 잠깐, 잠깐. 알았어, 잠깐. 아, 진짜 미안. 아, 진짜, 아, 진짜, 아, 진짜. 아, 아, 괜찮으세요? 아, 괜찮. 어, 아, 아, 생사. 아, 죄송합니다. 어, 생사가 오갈 뻔했어요. 자, 어, 어, 죄송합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의 한 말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항상 이렇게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. 네, 더 많이 가족들과 친구들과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멋진 호투 펼쳐진 문승원 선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.